반갑습니다. 어썸양프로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스윙클래식에서 나온 이 연습 도구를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연습 도구가 몸통 스윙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해서 제가 어떤 도구인지 사용해보고 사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연습 도구는 말랑말랑한 이런 고무, 라텍스 이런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게 이거를 가지고 스윙을 하면 되는 건데, 이 스윙을 하실 때 이 두꺼운 부분이 그립, 이 얇은 부분이 헤드라 생각하시고 이제 스윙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이 도구를 가지고 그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스윙 연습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렇게 이게 등을 치는 순간 힙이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바디 스윙을 하는 연습을 하시는 거죠. 바디 스윙이 좀 안 되고 상체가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은 이게 치기 전에 이렇게 몸이 나가는 느낌이 나서 지금 같이 이런 모양의 이제 옆구리를 때린다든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가서 이런 식으로 다시 어깨를 감는 이런 느낌으로 되게 되겠죠. 가셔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백스윙을 하시게 되면 백스윙 하셨을 때 힙이 빠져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그 바디 스윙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설명서에 가장 나와 있고요. 두 번째는 또 이렇게, 음, 이렇게 잡아서 우리가 이제 바디 스윙 연습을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몸 중앙에서 이렇게 움직인다. 이런 느낌으로 어, 이 양팔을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어, 몸을 움직이면서 스윙을 해보는 이런 연습이 되는데요. 한번 한 분을 초대해서 또 연습을 해보는 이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한번 잠깐 나와보시죠. 네, 제가 이제 촬영을 하고, 음, 이제 요 연습 도구에 대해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뭐 공을 치시면서 이제 가장 상하체 분리가 안 되신다고 생각을 하셔서 이 연습 도구를 이제 또 사용을 할 건데요. 어, 일단은 지금 그립을 잡으셨죠. 그럼 일단 한번 백스윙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백스윙을 해보시면, 어, 그 다음에 앞으로 던져보시죠. 그렇죠. 지금 이렇게 던져지죠. 자, 이게 지금 다시 한번 이제 백스윙을 해보실 건데요.
해주세요. 스탑. 음, 스탑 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체를 많이 이제 돌려주면서 다운스윙을 하셔야 돼요. 하체 돌려주고, 그렇죠. 잘하셨어요. 네, 이런 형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자, 근데 이제 백스윙 하실 때 너무 골반을 많이 돌리시니까 조금 골반을 잡아두고 한번 백스윙을 해보실게요. 네, 가셔서 등을 치고, 자, 스탑. 엉덩이부터 돌리세요. 그렇죠. 어, 아까보다 훨씬 나아진 모습이에요. 네, 등을 치면, 음, 돌아가고, 오케이. 아, 좀 어설프다, 그죠? 아직까지 연습 많이 하셔야 되겠다, 이 도구로. 한 번 더. 자, 가셔서 등을 치면 엉덩이부터 돌리세요. 그렇죠. 어, 요거 훨씬 낫다. 아, 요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음, 지금도 상체가 이렇게 많이 나가요. 자, 그렇다면 요번에는 제가 아까 그 소개해드린 이 도구를 가지고 힙턴부터. 그렇죠. 오, 바로 좋아지는데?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서 가서 등치고 힙턴. 그렇죠. 오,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다시 클럽을 잡아볼게요. 자, 이 느낌으로 연습 스윙을 한번 하실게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가서 힙부터. 음, 그렇죠. 한 번 더. 백스윙이 지금 너무 커요. 백스윙 너무 크게 가지 말고 짧게 가서 가시고 힙부터. 그렇죠. 자, 잘하셨어요. 훨씬 더 좋아지는데요. 오케이. 자, 다시 저거 잡고 연습해 보세요. 어, 다시 저거 잡고 스윙을 바꾸시면 됩니다. 특히 엎어치는 분들, 바디 스윙 안 되시는 분들, 어, 어우, 좋아요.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가시고, 음, 던지고. 그렇죠. 자, 이 연습 도구 굉장히 좋은 연습 도구니까 한번 이제 사용을 해보시는 걸 또 추천드리고요. 우리가 맨날 이 무거운 클럽만 들고 연습을 해서는 백 퍼센트 스윙 느낌 받을 수 없으니까 이런 제품들도 한번 활용해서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